좀, 음, 값이 존재하도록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점 에이비가 나타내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. 자, 봅시다. 저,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이 일단 영보다 커야 되잖아요. 그죠? 자, 요거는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일보다 커야 됩니다. 또 한 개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되면 안 되죠. 그럼 이거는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이가 되면 안 되죠. 자, 이 그래프는 좀 어, 원래는 이거는 어, 빨리 그리는 방법이 있지만은 어, 이거 저 뭐고 좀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 어, 파트를 어, 범위를 네 부분 나눠야 됩니다. 어, 처음에는 A가 영 이상, B가 영 이상일 때, 그렇죠? 그러면은 A 플러스 B가 일보다 큰 거하고 A 플러스 B가 이가 아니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한쪽에 한번 그려볼게요. 어찌 되는가 저게. 어, B라고 A라고 영 됐습니다. 자, 이거는 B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. 자, 이런 형태죠. 어, 그러면은 영일 때 일, 그 다음에 어, 일일 때 영. 자, 이렇게 지나죠. 자, 이렇게 지나는데 크다는 범위가 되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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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직선은 포함이 되면 안 되겠죠. 그죠? 그죠? 자, 크다라는 부분을 알기 위해서는 일 콤마 일을 대입해 보면 됩니다. 잘 보세요. 일 콤마 일을 대입했고 성립하면은 그 부분이고, 자, 일 콤마 일 넣어볼게요. 일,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, 이런 영. 성립하죠. 아, 그러면 이 부분을 색칠하게 되죠. 이 부분 색칠해야 되잖아요. 할 수 있겠죠, 이렇게. 음, 일이 됩니다. 자, 그, 이쪽 부분을 영 콤마 영을 넣게 되면은 성립 안 하잖아요. 성립 안 하죠. 이거 성립하지만은, 그죠? 이거 성립 안 하죠. 이쪽 밑에 부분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위에 부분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영역을, 어, 하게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제 영역 표시하는 방법은. 자, 그 다음 이제 두 번째. 어차피 근데, 아, 참, 이거 빠뜨린 거 있는데, 이거는 해당 안 되죠. 이거는 어차피 B, 이거만 아니면 되잖아요. 그죠? 요거는 여기잖아. 요 이고, 지금 요, 여기만 아니면 되잖아요. 그죠? 요거 포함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, 이 부분은. 요거 비포함입니다. 이거 그죠? 요 일 콤마 일은 포함이 안 되는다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. 이 녹색 포함이 안 되면 안 됩니다. 어쨌든 저거는 나중에 좀 해결하기로 하고. 자, 됐죠? 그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A가 영 이상이고 B가 영보다 작다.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가 일보다 크고 A 마이너스 B가 이가 아니다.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, 일 되고, 그 다음에 B가 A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일, 영일 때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일일 때 영. 자, 이렇게 되죠. 보다 작다는 어, 일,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되죠. 일, 마이너스 일. 그러면 마이너스 일, 이 점을 넣어보면 돼요. 일, 마이너스 일을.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영. 아, 성립하죠. 그래, 이 부분이잖아. 이 부분 됩니다. 자, 이제 느낌이 오죠. 바깥쪽 부분이 된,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a 플러스 이. 그 다음에 이거는 b, a 마이너스 이. 자, 요거는 이제 이것도 한번 해보면은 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이. 자, 이거 일이 될 거잖아요. 요거, 요거는 아니다. 이 말이지. 자, 요거는 안, 안 들어가 있죠. 그죠? 일, 어, 마이너스 안 들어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아, 이제 바깥쪽이라는 거 알겠죠? 어, 그러면은 이제 굳이 빨리 그러셨겠죠. 이제는 이게 A가 영보다 작고 <clears throat> B가 영 이상이면은, 자, 이때는 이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보다 크다. 이래 되고, B가 A 플러스 일보다 크다. 이래 되고, 자, 그러면 일, 그 다음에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죠. 되고, 자, 저쪽이 될 거는 느끼고, 그죠? 그 다음에 뭐, 네 번째는 뭐, 이제 알겠죠? A가 영보다 작고, B가 영보다 작으면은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가 일보다 크고, 아, 참, 요거는 마이너스 S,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, 어, 마이너스 A B가 이가 되면 안 된다. 그러면 B가 A 더하기 이가 되면 안 된다. 뭐 이렇게 하면 되고, 자, 이거는 마이너스 B, A 더하기 일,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이건 뭐 이렇게 되죠, 그죠?
다 이렇게 되면 되죠. 됐죠? 그, 그 위쪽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이가 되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A 플러스 이가 되면 안 된다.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면 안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이렇게 됐겠죠. 또 요리 되고 뭐 요리 요런 식으로 됐을 거라, 그죠? 어쨌든 요리 뭐 됩니다. 어, 요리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남은 게 있죠. 이제 두 번째 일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 영보다 크게 되죠. 그러면 잘 보세요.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 이렇게 되죠. 맞죠? 어, 그러면 일보다 작다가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원이잖아요. 그죠? 원이니까 이거는 원을 그리게 되면은 반지름이 일이고 원이잖아요. 일이 됩니다. 그죠? 일이 되는데 이거 작다죠? 영 콤마 영을 넣어보면서 작은 거 영 콤마 영을 넣으면 성립하죠? 아, 그러면 또 내부를 말하잖아요. 결국은 공통된 부분은 이거네. 이 됩니다. 이 내부분을 말합니다. 됐습니까? 자, 저 넓이를 이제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. 저 넓이를 구하려면은 일단 요 부분을 구해야 되겠죠? 여기서 요거 반원에서 반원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 파이 사분의 파이 되죠. 자, 빼기 요거 삼각형 넓이 빼주면 되잖아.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. 자, 빼준 다음에 네 배를 해주면 되잖아. 그러면은 어, 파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. 됐죠? 그러면은 P하고 Q를 했으니까 P는 일, Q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. P 더하기 Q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